이 제품은 바로 마이비데 클린케어 화장실용 물티슈 캡형입니다. 이 제품은 80개 잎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편리한 캡형 용기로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엠보싱 처리된 표면은 굴곡진 부분까지 깨끗하게 닦아주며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부드러운 펄프 원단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캐모마일, 벚꽃, 녹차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 촉촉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무엇보다도 변기에 버릴 수 있는 특수 공법이 적용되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에는 바로 변기에 흘려보낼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답니다. 총평하자면 마이비데 클린케어 물티슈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화장실 필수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서울우유 1급A우유 2.3리터는 신선함과 품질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소비기한이 2025년 3월 10일로 넉넉해 오랫동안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이 우유는 냉장 보관이 필요하며 부드럽고 고소한 흰우유 맛이 특징입니다. 대용량인 2.3리터 페트병 포장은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서울우유는 국내산 원유를 사용하여 세균수와 체세포수가 각각 1등급으로 인증받아 위생적입니다. 아침 식사나 요리에 활용하기 좋으며 다양한 간식과도 잘 어울리는 다재다능한 선택입니다. 서울우유로 건강하고 맛있는 일상을 즐겨보세요. 이 제품은 닥터블랭크 저자극 강아지 샴푸 베이비 파우더 향입니다. 이 제품은 500ml의 대용량으로 피부 진정과 보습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강아지의 연약한 피부를 고려해 저자극 성분을 사용하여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향기는 은은한 베이비 파우더 향으로 목욕 후에도 기분 좋은 향기가 지속되어 강아지를 더욱 사랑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제조국은 한국이며 동물용 의약외품으로 인증받아 안전성도 믿을 수 있습니다. 첫 목욕부터 꾸준히 사용하기에 적합한 이 샴푸는 귀여운 댕댕이를 위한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